이곳은 서강대.
지방에서 서강대를 간다고 하면은 브레인이구나.
아, 사실 맞지. 서강대 공부 잘하는 학교예요.
저희 회사 앞에 이런 명문대학교가 있어가지고 가성비 아주 맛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털러 갔습니다.
주말에는 웨딩홀이고 평일에는 한식 뷔페처럼 먹을 수 있는데 일반인도 먹을 수 있대요.
우리 일반인이 아니잖아요. 약간 모자란 인간이잖아요. 외계인도 되나요? 보이시죠? 엄마가 하도 뭐라 해가지고 피부 관리하라고 해서.
곤자가 컨벤션? 이런 데였는데 사실 우리 그 구독자분들도 댓글로 많이 달아줬어.
맞아.
여기 있네. 20번. 경복아 너 못 들어간대.
진짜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그냥 죽방밖에 없다 너는.
존나 방금 한 10명 웃었는데?
예. 20만 명 중에 10명 진짜 많이 웃었다.
자, 달려가세요.
아, 더워요.
<laughs> 여기서 오프닝 끊으면 딱이었는데.
근데 지금 느낌상 닭다리를 만들었어요. 제육이 다 떨어지잖아요. 갑자기 같은 양념 베이스에 닭갈비가 나와요. 원래는 닭은 내일 건데 사장님이 그때 꺼내오시는 거지. 너무 맛있어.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
3월에 여기로 이사 왔는데 서강대 처음 들어와 본다. 나는 서강대 진짜 대학생 때 이후로 처음 와봐.
야, 연합 동아리 이겼어요?
축구하러 왔지. 축구요? 서강대. 나는 벤치.
아, 그럼 이겼겠다.
<laughs>
요즘 대학교들이 그 안에 이런 플라자, 이런 몰 같은 게 또 많이 생겼어요.
오. 야, 수박도 있어 학교에.
그럼 우리는 학교 앞에 있었는데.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서강 안경은 새내기 여러분을 환영해요. 나도 새내기 하고 싶다.
입사하세요, 입사.
입사와 입학은 달라요. 곤자가 컨벤션.
네.
야, 뭐 좋은 게 많다.
야, 국수. 아, 콩국수네. 콩국수 있어.
헉, 콩국수?
이거 약간 호텔 조식 느낌이다.
아, 별의별 게 많아.
종류 개 많다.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어요. 와, 씨. 야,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는 거 진짜 좋다.
진짜 이거 옛날 학식 뷔페다.
그래서 여기에다 이렇게 담아 먹는 거지. 배고파, 갑자기. 나 별로 안 고팠는데.
돼지다 진짜. 너는 알 수 없는 돼지다.
아, 그리고 제가 들었는데 여기는 비빔밥은 항상 디폴트래요. 다른 건 좀 바뀌어도. 응.
보리밥이다.
오, 보리밥.
보릿고개 시절 아시죠?
보릿고기 시절 안 나왔잖아. 이렇게 비빔밥 재료들이 따다닥 있네.
야채 많이 먹어야 돼. 우리 나이는 식이섬유 섭취 많이 해줘야 돼. 김 넣어주고.
뭐 86세세요?
96세예요. 무생채. 오랜만에 먹는 이거 야채 많아서 기분 좋은데?
침 삼키네?
죄송한데 반찬 좀 찍어주세요.
다 떠왔는데 이게 반찬류가 취사 선택 느낌이 아니야. 그냥 다 떠와야 돼 일단.
맞아. 8,000원이에요. 매우 쌉니다.
매우 싸지. 그리고 여기 학생들은 7,000원이야.
맞아.
그럼 진짜 싼 거지.
2019년도에 6,000원?
저 예전 대학 다닐 때 학식이 한 6,000원, 5, 6,000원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나 이 정도 퀄리티가 아니었어. 이거 솔직히 이거 퀄리티 예전에 삼성에 일할 때 한식 뷔페 퀄리티라고 난 보거든요.
아, 내가 말한 또 5,000원은 그냥 식판 한식이었지.
맞아.
그리고 왕돈가스 좀 먹으려지만 6,000원 내야 되고.
아, 그래. 근데 왕돈가스 극혐해요. 하게 거의 종이 A4 사이즈로 <laughs> 넓히지만 얇기도 이제 A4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은 좀 조금씩 퍼왔습니다. 저희는 2차, 3차 먹어야 되니까.
코스 요리가 또 준비되어 있거든요. 물론 코스 요리를 먹으라고 권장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는 그렇게 먹겠다. 양심이 있어서.
아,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한 번에 이만큼씩 푸더라고.
대식가들이 이런 데 좋아해요.
다 먹방 유튜버인가 봐. 비빔밥 맛있겠다, 야. 와, 씨.
그게 아니야. 아우, 고추장 좀 더 넣을걸. 맛있어 보인다.
근데 나도 안 짜. 엄청 빨간데. 이거 궁금했거든요? 이 급식 닭갈비 딱 그 전용인데.
근데 지금 느낌상 닭다리 만들었어요. 맛있어?
닭고기 맛있다. 야, 이거 만능 소스다. 이걸로 제육 만들면 이거 그냥 제육볶음이야.
어? 그러네. 닭갈비보단 제육인데요?
고기만 달라졌지 제육 양념이야. 이거 싹 올려가지고.
그래서 이런 곳들, 여기가 아니고 제가 예전에 자주 가던 한식 뷔페는 제육이 다 떨어지잖아요. 갑자기 같은 양념 베이스에 닭갈비가 나와요. 원래는 닭은 내일 건데 사장님이 급히 꺼내오신 거지.
여기가 저희 구독자분들이 진짜 점심 가성비 이만한데 없다. 우리 추천해주신 곳인데 가성비 진짜 좋네.
우리 갔던 한식 무한리필 알죠?
김치찌개, 돼지고기 김치찌개. 아, 이걸 보여줘야지. 날 보여줄 필요가 없지. 오, 제육. 이거 범이 좋아하는 제육이야.
이 집이 제육 잘.
오늘 왜 이렇게 소식하세요?
아, 밥을 조금 먹고 반찬 많이 먹죠. 거기가 헐은 또 좋긴 하거든요. 근데 10,000원이잖아. 거기는 메인 요리가 두 개예요. 고등어에 고기가 나거든요. 근데 이것도 뭐 생가에 메인 두 개야.
근데 여기는 토스트도 있지, 소면도 있지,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어.
선택할 게 많다.
생까 not bad.
생가는 이거 대학교잖아요.
생까라고?
그 초중고 미국식 교육 알죠? 연장선인 거. 이어져 있습니다. 즉 급식 맛이다 이 말인 거죠.
저 생까를 다 먹으면 돈가가 나오지 않을까?
돈가는 한 단계 윗단계예요. 돈가는 메인으로 분류돼요. 이거는 사실 메인은 아니고요. 지금 요거는 티어가 행정대장급 되는 거예요. 그죠?
왜 형님 다음에 뭐 먹을까 생각하고 있었어.
여기가 주말에는 결혼식장으로 쓴다 그랬잖아. 그래서 일단 자리가 많습니다.
얼마나.
한식 뷔페 느낌이 아니긴 한데 여튼 자리가 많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한식 뷔페 이 정도 필드 없거든요. 지방에 가고 나 깜짝 놀란 게 살짝 이제 도심에서 벗어나면은 그런 건 많잖아요.
엄청 큰.
한식 뷔페가 약간 뭐 이름도 정겨워요. 뭐 보리밥 뷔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1000평 부지에 딱 해가지고.
진짜 큰데 많지. 그러니까 지금이 방학이어서 그렇지 그냥 이거 학기 중엔 여기 미어 터지겠다.
일단 제가 봤을 때 여기는 공대 최대 절반 체험이다.
혼밥하기 좋잖아. 그리고 왜요?
혼밥 부담스러울 수 있어. 맞은편에서 마주보면서 먹어야 돼.
아, 테이블이? 아, 개의치 않지. 오히려 난 이래서 좋아. 만약에 4인 테이블이야. 그러면 오히려 좀 혼밥하기, 다른 사람을 껴서 혼밥하기 좀 그래.
너무 맛있어.
누구한테 아굴짱한테 맞은 줄 알았어요 방금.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
학식을 솔직히 나는 대학교 1, 2학년 때는 잘 안 먹었거든. 나가서 먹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근데 군대 갔다 오니까 학식만 한 게 없더라. 학식 최고야.
1, 2학년 때는 급식 먹다 왔잖아요. 급식 먹다 오니까 같은 제육이라도 밖에서 팔면 더 맛있는 줄 알았어.
그치 그치. 늘 밖에서 나가서 먹었지.
어른들은 맨날 그 카츠, 맨날 라면 먹는 줄 알았어.
김치찌개 먹어봐. 김치찌개 괜찮네.
김치 지금 고기 둥둥 기름 둥둥 떠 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피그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고기 기름이 엄청 떠 있는데 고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식 뷔페 단점. 앞에서 다 빼갔다.
배불러요. 나물 비빔밥 오랜만에 먹으니까 배부르다.
어쩐지 나물을 좀 많이 푸더라. 좀 토깽이처럼 많이 푸더라고요. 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잘한데. 나 한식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초심을 잃었다. 아, 예전에 항상 풀 때도 좀 사이로 푼다는 걸 내가 한 한식뷔페 2년 다니고 깨달았었거든. 너무 욕심 많이 부렸어.
솔직히 말하면 한식 뷔페 고수들은 도토리묵 이런 거 안 퍼요. 생까만 이 정도 푸고요. 이 닭갈비만 이만큼 푸지. 콩국수 보겠습니다. 짜라란. 여기 약간 근본인 게 설탕과 소금이 같이 있어요. 콩국수가 있는 한식 뷔페? 흔치 않아요. 콩국수 매니아로서 냉정하게 평가하겠습니다.
아, 죄송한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냉정하게 평가할 거잖아요. 한 7,000원 더 내세요. 8,000원에 지금 처먹으면서
어쩔 수 없는 제품의 맛이 나네요.
7,000원 더 내세요. <laughs> 그럼 여기서 맷돌로 갈아줍니까? 극히 매니아 아니면은.
진짜 이 정도 먹기 괜찮네.
야, 너 왜 이렇게 잘 먹냐?
야, 나 콩국수 다 먹었는데요? <laughs> 뭐 더 드실 건데요?
이거 시리얼, 토스트.
라면 못 먹겠는데?
라면을 끓여서 반반 갈라 먹자. 내가 도와줄게.
제가 배 부른 줄 알았거든요? 아니었어.
어디서 그걸 느꼈어?
이걸 딱 놓고 앉으면서 느꼈어요. 이걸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을까?
좀 부족하나? 일단 라면은 신라면 끓여왔습니다. 근데 요거 약간 실망했어. 진순이가 있더라고. 진매가 없어요. 또 그냥 그렇다 해야.
7,000원 더 내고 실망하세요.
근데 시리얼이랑 토스트 이건 뭘 이렇게 다 먹은 거야?
딸기잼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알아요?
응?
구색만 갖추지 않았다. 이 초코첵스랑 그냥 후레이크랑 같이 두 종류. 어릴 때 엄마가 초코첵스를 안 사주고 맨날 그 기본 알죠?
그 호랑이 기운.
그것만 사줬어요.
나도.
어우, 눅눅해. 맛있어.
아, 근데 문득 그 생각이 들었어.
무슨 생각?
뭐 7,000원짜리 한식 뷔페 가지고 왜 이렇게 더 호들갑이야 이러시면 어떡하지?
내 말이 그 말이에요. 오늘 같은 가면 7,000원 더 내요. <laughs> 정확하게 하겠습니다. 우린 8,000원입니다.
구성을 알려드리려고 저희가 다 먹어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아마 뭐 라면이나 비빔밥은 고정이고 나머지는 계속 바뀔걸?
나 근데 솔직히 여기 먹고 사무실 가잖아요? 생각날 것 같아. 라면 되게 잘 끓였는데?
지금 먹어. 아니, 면발이 딱이야.
안 봐도 지금 맛있어.
나 이제 배부른데?
약한 새끼.
기가 막히게 끓였지? 꼬들꼬들하게. 이거 근데 딸기잼 아니고 사과잼 같은데? 맛있겠다. 아, 한쪽 줄 거야? 나이스.
홍쪽도 나눠 먹는 얘기가 있어요.
대실했다 진짜. 나 배부르거든? 근데 이거 주니까 기분이 좋아. 나이스. <laughs> 안 주면 서운할 뻔했어. 빵도 한번 구워줬네.
내가 구웠어.
아, 진짜?
토스트기가 있어.
아. 아유.
이면서 터지는 육즙 팡팡팡.
육즙이 맛있어. 육이 없는데.
오.
다 먹었으니까 마무리하세요.
아까 마무리하셔. 좀 먹어야 돼가지고.
아, 여기 추천해주신 분? Respect. Shout out our subscriber.
맞아.
우리 솔직히 얘기 안 해주셨으면 절대 몰랐을걸?
아, 절대 모르지. 먹고 좀. 말이 끝났어요?
아, 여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학생은 7,000원, 일반인 8,000원이고요. 아, 한식 뷔페로 아주 괜찮은 점심 한 끼다. 이 근처 사시는 분들은 혹은 이 근처가 직장이신 분들은 딱 좋은 점심 식사입니다.
나는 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우리가 직장인의 기준으로서 대학생의 밥값을 평가하면 안 돼요. 대학생도 사실 밥값은 약간 복지의 개념이 들어가야 됩니다. 학생들한테 7,000원이 싼 건 아니야. 근데 7,000원 내고 배불리 먹을 수 있다는 좀 다른 개념이니까 그런 의미에서 중요하죠.
배불리 눈치 안 보고 먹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혼밥 장소다.
서강대 입장에서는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서강대에 다시 입학하고 싶네요.
대학생으로도 솔직히 밥 한 끼 얼마 하면 적당한 것 같아요.
우리랑 똑같이 10,000원 넘어가면 부담스럽지 사실.
근데 솔직히 대학생이잖아? 8,000원도 부담스러워. 학생은 나는 5,000원에 먹을 수 있는 식사가 있어야 된다.
혹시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쨌든 우리는 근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전국 60만 대학생 화이팅! 60만 되지 않나?